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컨쇼 대표 서영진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바로 수시 중앙대학교 지역균형 예상 등급 컷, 네, 약속대로 이 부에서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역, 지역균형 전형이 도대체 무엇인지 그거에 대해서 잠깐 보도록 할게요. 출발! Go go! 자, 지역균형 전형이라고 해갖고요. 이게 이제 이공이일 때, 이공이일 때는요, 이걸 뭐라고 불렀냐면 교과전형이라고 불렀습니다. 교과전형이랑 학교장 추천이 있었는데, 일명 학추라고 하죠. 교과전형 같은 경우는요, 어, 내신 등급이 뭐 일 등급 대 초중반 아이들이 이제 선발이 됐었고, 교과 추천 같은 경우는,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일 등급 대 초반 아이들이 많이 합격을 했는데, 그 이유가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최저가 있었고요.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었어요. 최저가 없다 보니까 학교장 추천을 아이들이 이제 지방에 있는 어, 나는 내신이 좋은데 나는 솔직히 최저 맞추는 게 좀 까다로워 라고 생각했던 애들이 학교장 추천 쪽으로 많이 몰려 들어가다 보니까 추천이 교과보다 훨씬 등급대가 높았어요. 그러니까 일 등급대 거의 초반 아이들이 네, 합격을 형성했었다. 그런데 요 교과 전형이 폐지되고요, 학교장 추천이 폐지되고 요거 두 개를 통합해서 묶은 게 지역균형 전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인원을 네, 조금 늘렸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과 칠십 퍼센트에 비교과가 삼십이 들어갔는데 이 비교과는 출결이랑 봉사기 때문에 뭐 학생부 종합전형처럼 뭐 사 대 요소, 전공적합성, 뭐 인성 발전 가능성, 학업 역량 이런 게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단순하게 출구, 출결 봉사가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삼십 퍼센트는 만점을 받아야 된다. 그러니까 출결 봉사는 당연히 돼야 되는 거고 그냥 교과 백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교과 같은 경우 계산을 할 때 공통 과목이 있잖아요. 공통 과목에 일반 선택 과목 구십 퍼센트 들어가고요. 진로 선택 과목이 십 퍼센트가 들어가는데 진로 선택 과목은 그냥 뭐 깔끔하게 올 A 나와야 된다 계산해봤는데요. A 나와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되고, 삼 학년 때 이제 진로 선택 과목도 되게 많이 깔리잖아요. 이 진로 선택 과목도 다 잘 준비를 해야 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산 점수를 적용, 이제 전환하는데, 이 환산 점수 솔직히 학부모님들이 다 전환하기 힘들고요. 저희가 한번 전환을 해갖고 이공이이 네, 예측 데이터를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 그건 좀 이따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역균형 같은 경우는 뭐 사 대 요소가 들어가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순 내신 등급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솔직히 뭐 생활기록부를 분석하거나 이럴 필요 없고요. 그냥 중앙대학교 식으로 해서 네, 환산으로 점수를 적용시켰을 때 나온 등급 가지고 하면 되기 때문에 솔직히 네, 컨설팅하기는 되게 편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어, 대신 지역균형 같은 경우는 작년에는 학교장 추천이 이게 이제 추천을 받고 들어오는 거예요. 추천을 받고 들어오기 때문에 인원이 제한이 있는데, 작년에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는 최저가 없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렸지만 최, 최저가 없다 보니까 등급컷이 되게 높았는데, 이 솔직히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는 학교장 추천의 인원을 선발하는 인원의 제한과 교과 전형의 최저를 합쳐서 만들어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저가 들어갔는데 인문계 같은 경우는 세 개 합 등급 육이에요. 어, 그리고 탐구는 한 개가 들어갔는데 이게 완화된 겁니다. 작년에는 탐구가 두 개가 들어갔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시즌에는 좀 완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약학부는 뭐 아시죠? 네. 중앙대학교 약학은 메이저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 서울대 다음으로 약학 어디를 따지십니까? 라고 하면 저는 중앙대를 따지기 때문에 되게 센 학교인데 네 개 합, 오, 세잖아요. 오, 거의 의대 수준이네요. 그죠? 그리고 또 봐야 될 게 뭐냐면 자연계 중에 안성 캠퍼스는 패스할게요. 그냥 서울 캠퍼스로 약학부 같은 경우를 제외하고요. 국어나 미적 기하, 아, 화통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화통 본 아이들은 최저에 반영이 안 되고, 영어나 과탐 중에 세 개 합 칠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 합 육은 안성 캠퍼스이기 때문에 패스할게요. 세 개 합 칠인데 두 개 평균이에요. 작년에는요, 이게 한 개가 들어갔었고요. 제가 기억하기에 이게 세 개 합 육인가 그랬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세 개 합 육인데 탐구가 하나 들어가는 거랑 세 개 합 칠인데 탐구가 두 개 들어가는 거예요. 저는 솔직히 그렇게 완화됐다라고 <laughs> 생각하진 않아요. 네, 대신 요번 년에 학교장 추천이나 교과 전형이 뭉쳐지면서 기, 지역균형 선발이 생각보다 인원 선발이 어느 정도, 어느 학과에 어느 정도 포진될지는 봐야지 알겠지만 인원이 조금 는다라면 네, 그런 것들을 다 적용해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약속한 것처럼 지역균형 예측 등급컷을 한번 계산을 해봤습니다. 네, 전체 이제 학과들마다 계산을 했고요. 이공이이 데이터를 기준으로 해서 네, 이제 변화되는 데이터들을 계산을 해봤고요. 솔직히 이제 이공이일, 이공이공 이렇게 이 년치 데이터를 한번 분석을 해봤고요. 그 분석한 데이터를 이번 시즌에 맞게끔 한번 네, 변환을 해봤는데 이 안에 지금 적용하지 않은 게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경쟁률입니다. 경쟁률이 적용되지 않고요. 인원 선발은 약간 인원을 조금 더 선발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짜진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대학교 인문계, 자연계 아이들 지역균형 같은 경우 어느 정도 컷이 될까요? 자, 첫 번째는요, 이걸 좀 봐야 돼요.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최저가 두 개 합 영역 합 오예요. 그러니까 두 개 오니까 이, 삼만 나오면 되는데 문제는 영어도 삼 등급만 나오면 된대요. 그러니까 영어는 이거 두 개 안에 포함이 되지 않아요. 어, 그러면 이, 삼, 삼이잖아요. 이게 보세요. 이, 삼, 삼이면 중앙대학교랑 서강대학교를 넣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균관대학교가 최저를 엄청 완화시켜 놓은 거예요. 아마 성균관대학교는 저희가 분석방송 때 다시 해드리겠지만 엄청나게 좀 높게 형성이 될, 네, 필요가 좀 있어 보여요. 그러니까 일반 고등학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진짜 내신 컷이 되게 높게 형성될 수 있어요. 완전 초반대가 형성될 것 같고요. 서강대학교 같은 경우는 중앙대학교랑 비교했을 때 저는 솔직히 서강대학교 문과 같은 경우는 중앙대학교보다 네, 훨씬 월등하게 좋다라고 생각하지만 이과? 모르겠어요. 요즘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중앙대학교랑 서강대학교 이과, 그러니까 자연계 합격하면 어디 갈래 하면 어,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솔직히 고민할 건 아니고 서강대를 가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런데 보면은 서강대학교가 세 개 합 육이에요. 그죠? 그런데 탐구가 하나 들어가요. 그런데 자연계 같은 경우는 세 개 합 칠인데 탐구가 두 개가 들어가니까 저는 솔직히 완화됐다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탐구를 하나 하는 거랑 두 개 하는 거랑 하늘과 땅 차이고, 아이들이 처음부터 준비를 할 때 탐구를 하나만 준비하는 케이스들도 있기 때문에 저는 솔직히 이렇게 두 개를 만들어낸 중앙대학교의 속내를 잘 모르, 솔직히 이건 좀 실패한 게 아닌가? 그냥 세 개 합 육으로 해서 탐구 하나만 들어가는 게 훨씬 좋을 수도 있는데 하여튼 그런 생각은 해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완화됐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대신 문과 같은 경우는 탐구가 하나만 들어가기 때문에 좀 완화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인원도 좀 늘어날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그리고 서강대학교랑 성균관대학교랑 아이들이 붙고 또 지원하는 것들의 연관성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공이공, 이공이일 데이터들을 다 환산해서 다시 재평가해가지고 이공들한테 한번 맞춰봤어요. 그랬더니 나온 데이터가 한 이 정도로 형성이 되더라 라고 보고요. 이 안에는 다시 말하지만 경쟁률이 빠졌고요. 또 하나는 학교별로 아이들의 인원에 대한 선발 기준 이런 것들은, 그러니까 고등학교들이 아이들한테 추천을 주는 이런 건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진짜 한번 환산 점수를 해봤어요. 그래서 이 정도 아이들이 중앙대학교 같은 경우는 네, 좀 선발 라인에서 좀 기준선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래서 조금 요거보다 높게 형성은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은 하지만 이거보다 결코 낮게는 형성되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영어 영문이나 이런 독어, 독일어나 문학 같은 이런 어문계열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육 등급에서 일 점 칠 등급 요 사이에다, 요 사이에서 좀 형성이 될 것 같고요. 공공인재학부는 아시다시피 좀 인기학과입니다. 그죠? 이렇게 통합된 학과인데 한 일 점 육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한 일 점 오에서 일 점 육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요. 미디어나 심리학과 같은 경우는 인기과다 보니까 매년, 네, 특히 미디어나 생명 라인 애들은 솔직히 점수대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있어서 한 일 점 오 등급 정도고요. 경영은 한 일 점 육, 솔직히 경영이 되게 인기인데요.
요번에는 조금, 네, 저희가 나중에 경쟁률이나 이런 거 봐야겠지만 보통은 경영 같은 경우는 일 점 사에서 일 점 사, 일 점 삼에서 일 점 사 정도가 돼야 되는데 요번에 한 일 점 육까지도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국-, 광홍은 한 일 점 오, 국제물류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오오 이 정도가 형성될 것 같고요. 자연계 같은 경우는 물리학과가 아시다시피 좀 비인기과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저는 물리학과 되게 많이 추천하는데 공대 가는 아이들한테 한 일 점 팔 등급까지는 좀 무너져 내릴 수 있어 보이고요. 생명과학은 워낙 인기과다 보니까 일 점 오에서 한 일 점 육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건축 라인은 뭐 아시다시피 건축이랑 건설환경 플랜 여기가 생각보다 좀 비인기과인데 그 중에서도 요번에 이제 건축 라인이 좀 최하 점수대를 좀 형성할 수 있다, 요런 부분들, 네, 재수 좋으면 이 등급 때 개초반 아이들도 좀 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도시 시스템은 일 점 칠 정도 될 것 같고, 화학, 화학 신소재는 인기과잖아요. 여기는 생명과학이랑 같이 인기과다 보니까 네, 좀 점수대가 한 일 점 육에서 일 점 오오, 한 일 점 오 이 정도는 되면 충분히 일 점 오면은 솔직히 좀 안정권 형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에너지 시스템 같은 경우도 일 점 육, 육오 정도 될 것 같다라고 네, 조심스럽게 예상이 되는데, 네, 중요한 건 약학이죠. 솔직히 약학과를 계산을 진짜 많이 해봤는데 약학과 같은 경우는 한 일 점 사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생각보다 최저가 되게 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만약 수능이 되게 어렵게 나왔다라고 하면은 요거보다 조금 더 무너져 내릴 수도 있겠지만 보편적인 수능 수준으로 봤을 때 한 일 점 사 정도는 나와야 되지 않을까? 일 점 삼이면 충분히 안정권일 것 같아요. 왜 그러면 의대 갈 수 있는 점수기 때문에. 그래서 의대 라인에서 조금 네, 점수대가 거의 의대 수준의 라인에서 일단 형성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요거 이제 요거는 방송에서 말하려고 여기다 써놓진 않았는데요. 어느 정도까지 한번 해볼 만합니까? 라고 하잖아요. 저는 솔직히 일 점 육오까지도 최저만 맞추면 한번 해볼 만하다라는 생각은 듭니다. 네, 그러니까 요건 완전 도전권이겠죠. 그래서 최저만 맞출 수 있다라면 한 일 점 육, 한 이 정도도 충분히 한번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저는 보여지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준비를 해보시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중앙대학교 지역균형에 대해서 네, 분석 방송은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저희가 보여드린 합격컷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네, 미리 한번 계산을 해서 요 정도 수준의 학생들이 한번 준비해보면 어떻습니까? 라고 저희가 네, 이제 어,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선택이야 뭐 학, 학부모님이랑 학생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저희가 진짜 뭐 그냥 막 계산한 건 아니고요. 네, 진짜 많은 것들을 대입하고 변환 점수로 돌려갖고 여러 변수들을 계산했으니까 한번 네, 지원하시는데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대학교 분석 방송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무슨 대학교 해주실 거예요? 경희대학교 아니면 건국대학교부터 해드릴 것 같아요. 경희대학교도 지금 네, 아시다시피 고교연계 그리고 건국대학교 학교장 추천 같은 경우도 요번에 이제 단순 내신 등급으로 뽑자, 뽑잖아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변화된 부분도 네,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그 부분 해드릴 거고요. 저 요즘 연세대학교 거의 개 올인하고 있습니다. 연세대학교 Z값에 대한 비밀 이런 것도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